사람들은 말한다. 지도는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라고. 하지만 어떤 지도는 오히려 세상에 질문을 던진다. 1513년 오스만 제국의 해군 제독 피리 레이스는 자신이 모은 여러 고대 자료를 바탕으로 하나의 지도를 완성했다. 우리가 피리 레이스 지도라 부르는 그것. 양가죽에 섬세하게 그려진 이 지도는 처음엔 그저 평범한 항해용 지도로 보였다. 그러나 20세기 초 과학자들이 이 지도를 면밀히 분석하면서 경악할 만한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피리 레이스 지도의 하단. 거기에 남극 대륙이 그려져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 남극 대륙은 1818년에야 공식적으로 발견됐다. 1513년? 그건 남극이 발견되기 300년 이상 전이다. 더욱 놀라운 것은 지도 속 남극은 빙하로 뒤덮인 모습이 아니라 얼음이 덮이기 전, 즉 순수한 해안선이 드러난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다는 것이다. 현대 과학에 따르면 남극이 현재처럼 두꺼운 얼음에 덮인 것은 적어도 6천년, 어쩌면 1만 년 이상 전부터다. 그러니까 이 지도에 그려진 남극은 빙하기 직후의 모습이라는 이야기다. 질문이 생긴다. 어떻게 16세기의 해군 제독이 수천 년 전의 남극 모습을 알고 있었던 걸까? 피리 레이스는 지도 제작에 대해 이렇게 썼다. 나는 오래된 20장의 지도와 8장의 항해 지도를 참고했다. 그 오래된 지도들, 그중 일부는 아마도 고대 세계에서 내려온 자료였다. 즉 피리 레이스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잃어버린 고대 문명의 유산을 복사하고 있었던 셈이다. 그렇다면 묻자. 이 오래된 지도들은 어디서 왔는가? 어떤 문명이 항해술도 대륙 발견도 이루어지기 훨씬 전에 지구 전체를 이해하고 해안선을 정확히 측량할 수 있었던 것인가? 신의 지문의 저자 그레이엄 행콕은 말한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지구의 대격변 이전 지구를 항해하고 별을 읽고 지도를 남긴 고대 문명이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다. 이것은 하나의 가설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의 도전이다. 고대 문명에 대한 통념에 우리가 쌓아올린 역사라는 탑에 균열을 내는 질문. 우리는 과거를 정말 알고 있는가? 피리 레이스 지도는 침묵한다. 그러나 그 위에 그려진 선들과 해안선, 그리고 바다의 곡선들은 말없이 속삭인다. 우리는 여기에 있었다. 우리는 세상을 알았다. 하지만 우리의 이름은 잊혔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설명되지 않는 고대 유적과 미스터리한 기록들이 존재한다. 그 모든 퍼즐 조각들은 때로는 잊혀진 섬처럼 바다 위에 살짝 모습을 드러낸다. 피리 레이스의 지도는 그중 하나다. 잃어버린 과거, 잠들어 있는 진실, 그 첫 번째 열쇠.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만약 우리가 과거를 다시 쓰게 된다면 그 시작은 이 작은 양가죽 조각 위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